안녕하십니까. 마산오마참치 대표 사장 심병규입니다. 지금 방송을 안 한 지가 꽤 몇 달 됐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제 개인적인 일도 있고 경기가 또 나빠지고 노력하다 보니 이렇게 방송을 늦게 했는데 오늘 방송을 처음 한번 켜봅니다. 또 새해도 됐고 이제 2월달 설날이 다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제 원래 성격은 억수로 욱하는 성격이거든요. 막 이게 뭐냐면 화를 참지 못하는 성격인데 왜 화를 낼 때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게 맞는데 아니다 하는 부정적인 이 잡음이 들어올 때는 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솔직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좀 유도리가 없다고 해야 되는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 스스로 뭐 거두절미하고 제가 오늘 아주 좋은 참치, 제 유튜브를 몇 분 안 보시지만은 그분들을 위해서 많이 전파를 해달라, 뭐 불교 부처님의 법문을 많이 전파해달라는 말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오마 참치만의 뭡니까? 노하우, 그리고 진짜 참치를 보여준다, 이런 걸 좀 많이 전파해 달라고 오늘 유튜브를 켰습니다. 자, 일어서서 뭔 참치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참치의 꽃은 다 맛있지만은 가마도로 참치라고. 근데 가마도로라고 하니까 제 거를 다 보고 가마도로를 다 시키더라고. 좋은 현상입니다. 요리사분들이 그렇게 발전을 하는 모습을 보면은 뭐 좋은 현상이지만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될 거 아니냐. 쓰면서 말이지. 저거는 1급도 몰랐으면서 말이야. 그 가마도로 막 업자들한테 얘기해서 그때 써야 돼가지고 지금 가마도로보다 더 좋은 거 들어왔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가마도로로, 예, 지금 아직 숙성 냉동이 돼가 있어서 이게 보면은 마블링이 장난이 아니죠. 예, 이렇게 보면 요것도 가마도로 끝쪽 그러니까 머리 쪽 가까운 가마도로, 최상 가마도로, 끝쪽 가마도로입니다. 이게. 그런데 맨날 얘기했던 가마도로를 왜 이제 또 꺼내느냐? 아니, 가마도로 최고 좋은데 더 좋은 가마도로가 있으니까. 이게 뭐냐? 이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알래스카산 자연산 가마도로입니다. 알래스카산 이렇게 보면은 그냥 참치 같지만은 보십시오. 물을 한번 해가지고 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해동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거의 바다의 진주빛 같지, 보석 같지 않습니까? 마블링이 바로 살아나지요. 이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알래스카산 자연산 가마도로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중에 나오는 가마도로 최상급 가마도로가 이렇게 해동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즉흥적으로 해동했습니다. 자, 휴지를 딱 닦고요. 닦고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습니까? 알래스카산 제가 최고 가마도로를 요번에 공수를 했고, 요거는 시중에 제가 최고라 치는 특일급 가마도로입니다. 알래스카산 가마도로는 거의 더 선명한 마블링을 보이죠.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좋은 거를 쓰고 여러 부위를 쓰면서 많은 말들을 했지만은 유튜브를 보시고 많이 전파를 해달라 이 말입니다. 많이 죽어 있다. 대단한 참치 갖고 말하지 마라. 오늘도 우국하네요 또. 예, 우국합니다. 이렇게 많은 참치들을 구비하고 있지만은, 예, 제가 또 자랑하는 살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거 250kg에 나오는 입천장살. 여러분들의 입천장살을 이래 새로 한번 대어 보십시오. 거의 입천장살이 조금 나올 겁니다. 이 정도 고기에서 나오는, 참치에서 나오는 입천장살이 붙어 있다고 치면은 한 350에서 300kg 정도 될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좋은 참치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PR이지요. PR 해야 손님들이 올 거 아닙니까? 전파해 줄 거 아닙니까? 제가 이거 쓰고 있다고요. 쓰고 있고 누구보다 좋은 참치를 쓰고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도 이 세상에서 참치집으로 살아남기 힘듭니다.
요즘 세상은 빵을 지하철에서 줘도 파리바게뜨나 뭐 뚜레쥬르나 이런 메이크가 붙어 있어야 먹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오마참치 브랜드를 좀 알리기 위해서 빵을 주는 트렌드, 메이커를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틀었습니다. 오마참치만의 트렌드입니다. 이런 가마도로 입천장살 지금 경남에 있지가 않습니다. 있지가 않고요. 자, 오늘 보셨다시피 이런 진짜 좋은 알래스카산 자연산 가마도로, 일본산 가마도로, 입천장살 가마도로요. 아니, 입천장살, 혼막으로 입천장살입니다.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틀었습니다. 오늘 또 길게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드시러 오시라고. 참치 말고 더 많은 성게나 전복이나 또 만든 제가 수많은 노하우로 만든 소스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예. 그리고 이상한 집 가서 경상도 말로 얄궂은 거 드시지 마시고, 아, 콜라 또 업자하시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가십시오. 네.
예. 안 좋은 참치 드시지 마시고 부수적으로 나오는 처맘이라든지 이런 좋은 특일급 알래스카산 자연산 참치를 막 드린답니다. 막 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데 와서 드시기를, 오마참치에 와서 드시기를 바랍니다. 안 그래도 지금 경기가 힘든데 이렇게 방송을 해가지고 많이 전파 좀 해주십시오. 저도 먹고 살아야 이 요식업계가 발전이 되고 고객분들도 좋고 또 마산도 살고, 아, 물이 안 나면은 다른 데서 물을 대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유튜브로 제가 이 고객들이 다른 지역에서 와가지고 마산에 이런 참치집이 있다, 굳이 서울에만 있느냐 부산에 해운대만 있느냐, 그게 아니고 이렇게 좋은 참치를 쓰고 초밥을 진다, 이런 것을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을 캔 거고 욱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방송을 또 왜 이걸 말하냐면은 제가 이 초밥인데 밥 색깔이 어떻습니까? 밥 색깔이 누렇지 않습니까? 이 왜 누르느냐? 일본산 호식기리하고 흑초를 씁니다. 제가 참치집을 하지만은 그런 초밥을, 흑초가 뭐냐? 일본 천연 콩으로 발효된 식초를 써서 제가 초밥을 지고 막기를 맙니다. 이렇게 퀄리티도 있고 하니까 오마참치 많이 설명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고, 물론 제가 오면은 말이 많이 없습니다. 왜? 성격이 욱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대화가 통하면은 말을 잘 합니다. 근데 말이 없으면은 그냥 조용히 드시고 잘 먹었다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알래스카산 자연산 가마도로 혼마구로 참다랑어 가마도로를 보여드렸습니다. 입천장살 보여드렸고 일본산 가마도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흑초, 예, 일본 장인들만이 쓴다는 흑초, 제가 요번에 또 자존심이 있어서 흑초로 초대리를 바꿔봤습니다. 예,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연구하고 돌파구를 찾는 오마참치 대표 심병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